아, 어떻게 하면 갖고 싶은 걸 손에 넣을 수 있는 거야?
어떻게 하면 손에 넣을 수 있는 거야?
어라? 너도 갖고 싶은 게 있어?
아, 맞아.
그렇구나. 우린 동료구나.
둘 다 늘 고마워. 그렇지만 너무 눈에 띄니까 혼자서 등교하고 싶은데.
에이, 뭐 어때? 같이 등교하고 싶단 말이야. 가방 들어줄게.
내 이름은 마후미. 고등학교 3학년이다. 즐거운 고등학교 생활을 보내고 있었다. 이때까지는 늘 보던 초등학생이네. 오늘도 활기차구나.
유리오스, 만화책 가지고 왔어. 오늘은 무슨 활동을 할 거야?
오늘은 초인종 누르고 튀는 걸 할 거야. 두 팀으로 나눠서 열심히 해보자.
아!
자, 그럼 나랑 야마다는 같은 팀 하자. 꼬마야, 그러면 안 돼. 뭐? 빈 캔을 이렇게 던져버리면 안 돼. 네가 그렇게 버리면 다른 사람이 주워야 한다고. 너 여기서 나이 제일 많지? 나는 캔을 던져버린 남자아이에게 주의를 줬다. 그러나 이 행동이 내 인생을 크게 바꾸어 놓았다.
마후미, 대단해. 역시.
별거 아니야. 어머, 뭐야 이 캔들은? 우리 집 정원에 대량의 빈 캔이 늘어져 있었다. 자세히 보니 캔의 얼굴도 그려져 있어서 엄청 기분 나빴다. 그 다음날, 동아리 활동하느라 늦어졌어. 얼른 집에 가야지. 뭐야 이 많은 캔은! 그냥 걷기만 했을 뿐인데 눈앞에 엄청난 양의 빈 캔들이 굴러왔다. <laughs> 얘들아, 빈 캔 테러는 아주 성공적이었어. 도와줘서 고맙다. 내 이름은 유리오스. 초등학교 4학년. 이 녀석들은 내 부하들이다.
유리오스, 성공해서 다행이야. 다음엔 어떤 걸 할 거야? 더 센 걸 하고 싶어.
며칠 전 핑크색 머리를 한 여고생 누나가 빈 캔을 집어던지면 안 돼 라며 나한테 말했다. 나는 정말 믿을 수 없었다. 저 핑크색 머리 여고생 누나만큼은 용서하지 않을 거야. 내 얼굴에 먹칠하다니. 유리오스 죄에 해당할 만큼 죄가 크다고. 저런 애들이 꼭 나중에 갑자기 변해서 흉폭해진다고. 더 궁지에 몰아넣고 없애버려야겠어.
아!
마후미, 무슨 일이야?
요즘 말이야, 계속 안 좋은 일이 생겨. 왜 그런 거지? 곧 수능인데.
마후미라면 괜찮을 거야. 신사에 기도하러 갈까?
응. 케이타는 참 다정하구나. 같이 있으면 기분이 밝아져. 더 흔들어! 우린 할 수 있어!
아!
좋았어. 쉐이크 완성이다!
대단해! 맛있어!
맛있지?
유리오스랑 늘 같이 놀아줘서 고맙다.
유리오스는 우리들 대장이에요.
대장?
그건 그렇고 왜 그렇게 쉐이크를 만들고 싶어 하는 거니? 학교 친구들 모두에게 쉐이크를 맛보게 해주고 싶어요.
와, 그거 다들 좋아하겠는데? 유리오스.
엄마도 많이 도와줄게.
감사합니다.
그럼 언제 하지? 엄청 기대되는데.
나 일이 있어서 일요일에 했으면 좋겠어.
일요일이라면 많은 사람 눈에 띄겠는걸? Good idea인데, 야마다! 6일 후. 너라면 잘해낼 수 있을 거야, 마음이. 응, 엄마, 나 다녀올게. 괜찮아, 괜찮아. 꼭 합격할 수 있을 거야. 합격할 수 있어. 좋았어. 가자, 얘들아! 이게 뭐야? 옷 안까지 다 젖었어. 아, 당장 시험 보러 가야 되는데.
마후미!
아싸, 대성공이야. 얘들아, 도망가자!
아!
이렇게 해서 나는 예쁜 여고생 누나를 보기 좋게 쉐이크로 엉망으로 만드는데 성공했다. 엄마, 아빠, 고마워. 성공적이었어.
그거 잘 됐네.
그러나 며칠 후 나는 엄청 놀라고 말았다.
네, 유리오스는 저희 아들인데요?
무슨 일이라도 했나요? 당신들 아들 유리오스가 우리 애한테 쉐이크를...
아, 요전에 같이 만들었어요, 쉐이크.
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, 당신들! 당신들의 멍청한 아들이 우리 딸에게 바닐라맛 쉐이크를 마구 뿌려댔다고! 수능이라는 중요한 시험을 보러 가는 길이었어. 이 멍청이들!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? 네? 들켰군.
유리오스!
유리오스!
죄송해요!
설마 중요한 시험 날이었을 줄이야.
유리오스 최악이야.
사람이 어떻게 그런 짓을 할 수가 있어?
나 이제 유리오스랑 안 놀 거야. 새 대장은 야마다가 좋겠어.
말도 안 돼.
가자. 저런 애랑 엮이고 싶지 않아.
기다려! 그리고 나는 쉐이크 테러로 크게 동요한 것도 있고 해서 결국 시험에 떨어졌고 제2지망이었던 대학에 다니기 시작했다. 그렇지만
마후미.
케이타! 남자친구가 생겼다. 힘들 때 곁에 있어준 사람은 소중하니까.
유리오스 퇴치 성공적이었네.
아.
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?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. 또 놀러오세요. <laughs>